벌써 2020년.
네.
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수능이 계속 미뤄져서 나 날짜도 몰랐는데 얼마 안 남았다면서요?
그죠. 수험생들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올 한 해. 그죠.
지금 그러니까 맞아.
코로나 때문에.
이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지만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입니다.
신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산부인과 회사를 그래도 꽤 했죠? 꽤 했어요. 저희가 나이가 좀 있어요. 하다 보니까 이맘때쯤 이제 고3이 많이 사는 동네에서 일을 하다 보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그쵸.
저 생리를 수능날 걸릴 것 같아요. 이거를 조절하고 싶어요. 엄마랑 손잡고 오시는 경우가 있고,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하루 이틀을 그냥 날려요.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그죠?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아직까지 좀 남았으니까요.
네.
그럼 이걸 미리 알려드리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준비했어요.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생리를 미루고 싶어요. 규칙적이에요, 생리가. 평소에 규칙적이다. 그걸 봤더니 수능 날짜가 너무 생리양이 많은 날일 것 같아.
날이다.
그러면 이제 미루고 싶어요 하는데 그런 병원에 언제 가야 될까요?
우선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한데 결국 이제 생리를 미루기 위해서는 피임약을 복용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내가 원래 피임약을 생리를 미루기 위해서 좀 잘 먹어봤다. 그전에도 한번 먹어본 적이 있다면 별 문제가 없었다.
별 문제가 없었다.
이러면 내가 만약에 생리 예정일이 수능 날이랑 겹친다. 그러면 일주일 전부터 내가 원래 먹었던 피임약을 매일매일 챙겨 드시고 생리를 미루면 됩니다. 그래서 수능을 다 치르고 내가 생리를 해야 되겠다 할 때 그때 끊어서 이제 생리를 유도하면 되기는 하고요.
하는 것도, 예.
이제 한 번도 만약에 피임약을 먹어본 적이 없고 내가 이 피임약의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
먹어본 적이 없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경우는 이제 그런 경우가 좀 많으세요. 보통 이제 고등학생이 피임약을 먹는 경우가 흔치가 않으니까 그런 경우는 보통은 저는 이제 일찍 오셔서 드시라고 안내를 해드려요.
그쵸.
왜냐하면 보통 피임약이 부작용이 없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드시면 부어요, 기분 나빠요, 피나요, 우울해요, 뭐 이런 등등의 증상이 있어요.
그쵸. 우울해요.
근데 생리 미루려고 먹었다가 완전히 그 우울함 관련된 증상들이 수능에 막 폭탄처럼 다 터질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시험에 방해가 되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너무 산부인과에 혼자 오기 그러면 엄마 손 꼭 잡고 아니면 친구 손 꼭 잡고 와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일찍 와서 한 뭐 며칠이라도 먹어서 생리를 조금 일찍 당기든가, 아니면은 미리 먹어봐서 이거를 부작용이 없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냥 한 달을 드시고 그러면 생리 주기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조금 일찍 오시는 게 방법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피임약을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그러면 지금쯤 이제 산부인과에 가셔서 조금 선생님이랑 내 생리주기랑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렇게 언제쯤 생리를 유도시키자 이런 거를 계획을 짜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래서 한 몇 년 전만 해도 고3들이 많이 사는 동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오시면은 달력 보기 바빴어요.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드시고 그럼 생리는 언제 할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으니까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시면 선생님들이 자세히 상담을 해주실 거예요.
해주시죠.
단 고등학생 중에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은
안 되죠. 담배랑 피임약은 함께하면 안 되는, 멀리해야 되는.
네. 그러니까 그 경우도 이제 엄마한테 이제 얘기할 그러면은 산부인과 선생님한테라도 저 사실은 담배 펴요. 이렇게 얘기하면 산부인과 선생님이 다른 방법을 또 이렇게 뭐 나쁜 방법이 아니고 생리를 조금 일찍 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불편해 하시는 게 생리통이에요. 생리통인데 뭐 생리통 뭐 아파봐야 얼마나 아프겠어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은 오시는 분들 보면은 뭐 생리통 심한 날은 하루 종일 누워 있으실 수밖에 없는 분들이 있어요. 뭐 물론 생리통을 치료하려면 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게 좋긴 한데, 지금 우선 수능이 얼마 안 남았고, 그리고 나는 원래 생리통이 갑자기 생긴 게 아니고 매번 있었다 하면 그 경우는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해요.
한 가지는 이제 소염 진통제를 드시는 거기는 하고요. 소염 진통제도 내가 먹어봤는데 뭔가 안 맞다 그러면 이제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으로 한번 변경하면 잘 듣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먹는 방법이 이제 저희가 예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생리통이 많이 심했을 때 그때 약을 복용하면 아무래도 효과가 떨어지기는 하고요. 생리가 시작하려고 하고 뭔가 아프기 전부터 미리 진통제를 6시간 간격으로 드시면 많이 심하게 통증을 앓지 않고 이제 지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너무 방해가 되고 너무 아프다면 그날은 빨리 와서 잠깐 진통제를 주사로 맞고 공부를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맞는 것도요.
그리고 만약에 생리 날짜도 겹치고 너무 생리통도 심하다 하면 피임약을 시작해보는 것도 방법이고요.
네. 피임약이 생리를 미루는 기능도 있는데 생리와 관련된 증상들을 조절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그렇죠. 또 생리전 증후군이 너무 심해서 기분이 다운된다든지 공부가 잘 안 된다든지 이런 것도 완화시킬 수 있긴 하죠.
갑자기 추억 돋네요.
왜요?
수능 생각하니까. 아, 도서관에서 정말.
<laughs> 아, 너무 춥다.
<laughs> 맞아, 춥다.
<laughs>
정말 아유, 엄마가 꼭 합격하라고 찹쌀밥 싸줬는데. <laughs> 수능 얼마 안 남았어요. 조그만 거에도 컨디션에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편히 뭐 저희한테 오시라는 얘기도 아니고 하니까 가까운 병원 많아요, 산부인과. 꼭 방문하셔서 도움 받으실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꼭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생리를 좀 미루기 위해서 피임약을 먹었는데 피임약 먹고 약간의 부정출혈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또 걱정하시는 분 어리니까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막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긴 한데 증상을 또 없애는 방법이 있기는 하거든요.
방법 있죠.
그래서 피임약을 먹었는데 예상치 못하게 출혈이 있다 그러면 빨리 병원 와서 주사 맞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그래도 저희가 뭐 좀 도와드리려고 이번 영상은 준비해 봤는데요. 나 너무 마음은 공부해야 되는 게 급하고 잘 모르겠다. 그러면 빛과 같은 속도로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빛과 같은 속도로 <laughs> 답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나리입니다.